어, 공통수학 일에서 배우는 이차 함수는 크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첫 번째가 이차 함수와 이차 방정식의 관계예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그냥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를 를 이차 함수라는 틀로 설명하겠다, 요 얘기입니다. 근데 오늘 배우는 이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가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공통수학 이에서도 배울 유리함수, 무리함수, 그 다음에 대수에 가서 배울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그리고 미적분 일에서 배울 삼각함수와 삼각방정식과의 관계, 즉 고차방정식의 고차함수랑 고차방정식 관계도 마찬가지고 전부 다 결이 똑같습니다. 하고자 하는 말은. 그래서 오늘 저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를 여러분들이 꼭 익히고 가주셨으면 좋겠고, 하나씩 가볼게요. 첫 번째, 우리가 방정식이라고 하면요, 이차 방정식 일반적으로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인데요. 얘를 함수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둘로 쪼갤 수가 있어요. 어떻게 쪼갤 수가 있냐면 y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랑요, y는 영 이렇게 쪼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함수에서 x절편을 구할 때 y에다 영을 대입하잖아요. 그게 이 식이거든요. 그 뜻은 요 이차 함수와 얘가 x축이에요. 그럼 이 이차 함수와 x축과의 교점 함수 에프엑스와 x축과의 교점의 x좌표, 즉 x절편이죠. 얘는 뭐랑 같냐? 방정식 에프엑스는 영의 실근과 같다. 그러고 여러분들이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함수라는 식이 있을 때 x절편을 구하려면 y에다 영을 대입하는 거 맞지? 그지? 근데 y에다 영을 대입하면 그 식 자체는 무슨 식의 형태가 돼? 방정식의 형태가 되고 그 방정식의 근을 구해서 우리가 x절편을 찾았거든요. 그래서 뭐가 포인트냐면요, 교점의 x좌표가 실근과 같다. 즉 교점이 존재하면, 교점이 있으면 방정식의 실근도 존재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교점이 존재하는 걸 실근의 유무로 가서 판별식으로 함수와 x축과의 교점의 개수, 즉 두 번 만나냐 한 번 만나냐 안 만나냐 요걸 판단하겠다요. 그래서 이차 함수가 있고 x축과 두 번 만날 때 이때의 판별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함수랑 x축과의 교점을 만날 때는 얘네들을 같다라고 놓고 보고 이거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점, 영이면 한 점에서 만나거든요. 근데 우리가 앞으로 위치관계에서 이렇게 한 점에서 만날 때 우린 뭐라 부를 거냐, 얘를 접한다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접할 때예요. 그리고 요 점을 접점이라고 할 겁니다. 이렇게 뚫고 지나가는 애들을 교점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치면서 지나가는 애들을 접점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영보다 작으면 이때는 어떤 상태예요? 만나지 않는 상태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거를 조금 더 끌고 와서 직선과 곡선의 위치관계까지로 가져올 수 있어요. 당연히 이 직선은 일 차 함수고요. 이 곡선은 이 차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지엑스라는 직선이 이렇게 지나요. 그리고 이때 교점의 좌표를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요 점의 좌표를 볼 때 에프엑스의 관점으로 보면 얘 좌표를 어떻게 쓸 수 있어? 알파, f 알파라고 쓸 수 있는 것까지는 되지. 그지? 그럼 요 점은 베타, f 베타라고 쓸 수 있는 것까지도 돼요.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관점 아니고 지엑스의 관점으로도 보면 얘는 알파, g 알파거든요. 얘는 베타, g 베타예요. 근데 이 두 점의 좌표가 서로 어때? 같지? 그지? 그 뜻은 F 알파랑 G 알파가 같고 F 베타랑 G 베타가 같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지엑스의 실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볼 수 있거든. 그렇다면 이항시킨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의 두 실근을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보고 이렇게 볼 수 있어요. y는 에프엑스와 y는 지엑스의 교점의 x좌표는 뭐랑 같냐? 방정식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의 실근과 같다라고 해서 곡선과 직선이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를 우리는 판별식을 통해서 구하겠다가 요 단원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지금처럼 두 점에서 만나고 있는 이런 형태고요. 판별식이 영이면 접하고 있고 이 선을 뭐라고 부르냐? 접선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이 상태면 만나지 않고 있구나 해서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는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방정식의 실근과 같다 그러고 이렇게 두 함수를 뺀 함수를 뭐라고 부르냐? 차의 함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차의 함수가 는 영, 방정식의 형태의 실근과 같다까지 여러분들이 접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럼 얘 가지고 이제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자, 예를 들어서 얘 같은 경우는 음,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k가 있대요. 얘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러면 자, 판별식 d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가 영보다 커야 되니까 사 마이너스 사 케이는 영보다 크다. 사 케이는 사, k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보여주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판별식을 이용해서 교점의 좌표를 구할 거고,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고요. 교점의 개수가 실근의 개수고, 교점의 유무가 실근의 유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인데, 예를 들어서 이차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과 y는 x 플러스 k가 두 점 A, B에서 만난대요. A의 좌표가 마이너스 일에 B의 좌표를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보세요. 그럼 얘와 얘 교점을 찾아야 되니까 둘을 빼야겠지. 정확히 말하면 처음부터 얘네들을 같다라고 놓고 이항시키시면 이거의 두 근이 A와 B의 X좌표다까지 이제 이해됐죠? 그지? 근데 그거 중 하나가 얼마래? 마이너스 이래. 얘 몰라. 얘 B라고 놓읍시다. 그러면 이제 방정식으로 왔으니까 뭘 쓸 수 있냐면 근계수를 쓸 수 있어요. 그럼 두 개를 더한 게 마이너스 일이, 아, B는 일이었구나. 그럼 두 근은 곱은 삼 마이너스 K구나. 그러니 K가 오구나. 해서 이차 방정식의 근계수도 어디에서 쓸 수가 있다? 이차 함수 문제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요 방정식과 함수의 관계에서 끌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근계수도 쓸 수 있고 켤레근도 쓸 수 있고 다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방정식과 함수를 요 관점으로 보고 방정식에서 사용된 걸 함수에도 활용할 수 있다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시겠습니다. 이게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 이제 방정식이 아니고 이차 함수만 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차 함수를 배우는 이유를 조금 아셔야 돼요. 자, 이차 함수를 왜 배우냐? 이차 함수의 가장 큰 특징은요, 첫 번째, 대칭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학교 삼 학년 때 축의 방정식을 배운 거예요. 왜? 요 축이라는 놈이 대칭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이차함수의 축을 어떻게 구해요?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이렇게 구하겠죠. 그리고 이 대칭성의 기준인 이 축에서 a가 양수면은 최소값을 갖고요. a가 음수면 최대값을 가져요. 자, 함수에서 지금처럼 무슨 무슨 값 이란 것들을 앞으로 계속 나올 건데 얘는 y값입니다. 자, 근데 요 최대 최소는 이차함수의 두 번째 특징인데요. 앞으로 함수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물을 때 어떻게 물을 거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해야 될지를 뭐를 가지고 연습할 거냐, 이차함수 가지고 연습할 거예요. 그래서 이차함수 최대 최소를 여기서 배우는 건데 어렵지가 않습니다. 어느 정도로 안 어렵냐면 현재 중학교 일 학년 아이들은 얘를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워요.
중삼 과정이랑 어, 내려도 크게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첫 번째, 모든 실수에서는 양수일 때, 즉 최고차항계수가 양수일 때는 최소값만 존재하고 최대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이 이차함수라는 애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릴 때 이렇게 그리지만 원래는 무한히 뻗어나가는 무한도형이거든? 또는 이렇게 됐을 때 무한도형이에요. 그러면 계속 내려가거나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얘네를 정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온 게 뭐냐? 제한된 x의 범위에서의 최대 최소예요. 자, 요 제한된 범위의 최대 최소 문제를 풀 때 조심할 것, 무조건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거, 축의 포함 유무예요. 자, 만약에 x의 범위가 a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을 때의 최대 최소를 구하래. 그러면 축이 포함되는지 안 되는지에 따라서 풀이법이 달라요. 축이 포함되면 자, a가 최고차항계수 얘를 m과 n이라고 하자. 자, a가 양수면요, 무조건 최소값은 축에서 나옵니다. 즉 f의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에서 나와요. A가 음수면 무조건 최대값은 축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는, 그렇다면 a가 양수일 때 최대값은요, 요 양쪽 끝 중에 큰 값이 나오거든요. m과 에프엔 중 큰 값. 근데 둘 다 대입해서 비교해보기 귀찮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m과 n 중에 축에서 멀리 떨어진 애에서 최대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얘는 최소가 여기서 나옵니다. 작은 값. 마찬가지예요. 축에서 멀리 떨어진 값에서 나옵니다. 그러니 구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축이 포함이 안 돼. 그럴 때는 그냥 에프엠과 에프엔 중 큰 값이 최대, 작은 값이 최소예요. 자, 예를 들어 그래프 이제 볼 건데, 예를 들어서 아래로 볼록이에요. M이 여기 있고 N이 여기 있어. 축이 여기고. 그럼 최소가 여기서 생기고요. 얘랑 가깝고 얘가 멀죠. 그럼 먼 데서 최대가 생겨요. 만약에 축이 포함이 안 돼요. 그럼 M에서 생기고 N에서 최소가 생기고, 만약에 여기면 M에서 최소가 생기고 N에서 최소가 생, 최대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고난도 문제로 이제 내게 되면은 어떻게 걸어버리냐? 축을 미지수로 줘요.
조금 덜 어렵게 하면 x의 계수를 미지수로 주고요. 그럼 이럴 땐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경우로 케이스 분류하셔야 돼요. 여기까지는 내신에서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미친 난이도로 만들고 싶으면요, x제곱의 계수를 미지수로 놓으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까지 가야 되냐, 얘는 아래로 볼록일 때랑 위로 볼록일 때랑 총 여섯 개의 케이스를 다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돼서 얘는 모의고사 수준에 나와요. 모고의 킬러 문제로. 근데 내신에서는 어렵게 내는 게 한 요 정도예요. x의 계수 미지수. 그래서 그거는 나중에 기출 풀고 우리 문제집 풀 때 볼 건데 한번 예제를 한번 봅시다. 예를 들어서 최소수 여러분들 어떻게 구해야 되는지. 자, 만약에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가 있대요. 이때 범위가요, 이거일 때와 이거일 때로 볼게요. <clears throat> 첫 번째 축부터 확인합시다. 축은 x는 마이너스 일이거든요. 얘는 포함하죠. 따라서 에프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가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멀리 떨어진 데가 누군가 봤더니 얘는 한 칸 떨어졌고 얘는 세 칸 떨어졌네요. 에프 이에서 최소가 나옵니다. 확인해 볼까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육이고요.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네요. 혹시나 몰라서 마이너스 이 넣어보면 오네요. 당연히 얘가 최소죠. 근데 이때는 축이 포함이 안 되잖아요. 그럼 영일 때 최대가 생기겠죠. 이일 때 최소가 생기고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가면 두 번째가 뭐가 나오냐? 치환해서 문제 푸는 경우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얘는 공통 부분이 있는 경우인데요. 조심할 건 딱 하나입니다. 여기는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정하셔야 돼요. 뭔 소리인지 예제를 통해서 좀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x의 범위가 이렇게 제한되어 있고요. 에프엑스라는 놈이 어떻게 생겼는가 봤더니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삼 플러스 사래요. 얘의 최대 최소 구하래요. 자, 구해봅시다. 그러면 누가 봐도 기본적으로 얘가 어떻게 되고 있어? 반복되고 있지. 그럼 얘를 뭐 해야 돼? 치환해야겠지.
t라고 치환합시다. 그러면 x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t의 범위도 제한되어 있을 거거든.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얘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신 뒤 이 t의 범위가 그 최소값보다 크거나 같고 최대값보다는 작거나 같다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럼 일단 얘부터 구합시다. 축 찾으니까 x는 일이거든요. 일이 포함되죠. 그 뜻은 아, F, x가 일일 때 최소가 나오니까 일 넣어보니까 이네요. 그럼 일에서 멀리 떨어진 애가 한 칸, 두 칸이니까 삼이네요. x가 삼 넣으면 구 빼기 육, 육이네요. 아, t의 범위는 이부터 육까지로 얘를 정하셨으면 이제 치환하시면 돼요. t의 제곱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럼 축이 t는 이니까 여기가 축이네요. 그렇다면 이차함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꼭지점부터 여기까지면 얘가 최소가 되겠네요. 최소는 이 대입하니까 영, 최대는 육 대입하니까 삼십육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사, 십육이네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치환해서 구하실 땐 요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어떻게 정하느냐가 제일 관건인데요. 문제는 만약에 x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지 않으면요. 그때도 당연히 얘 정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게 없고 이 문제가 나왔다. 그럼 얘의 아래로 불러니까 최소값은 존재하거든? 그럼 최소값이 얼마였어? 이였죠. 그럼 t는 이 이렇게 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x의 범위가 제한되어 있지 않을 때도 t 치환한 문자의 범위는 꼭 최대 최소를 확인하시고 범위를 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내용이고 대부분의 내신이 요 정도까지 해서는 나오는데 <clears throat> 조금 고난도 문제가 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관계식을 왔다리 갔다리 해서 해야 되는 건데 어, 책이 어디 있냐면 어디 보시면 되냐면 팔십팔 쪽이요. 팔십팔 쪽에 유형 팔 번과 유형 구 번이 시험에선 잘 나오진 않지만 가끔씩 나와서 뒤통수를 세게 갈기거든요. 그래서 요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은 요 유형 칠 번까지만 여러분들이 숙제로 풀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숙제가요, 오백오십칠 번까지입니다. 두 장하고.